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어느새 얇은 옷은 사라지고 포근한 가디건과 스웨터, 트렌치코트가 어울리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스타일을 더 빛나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형형색색 물들어가는 단풍인데요. 오늘은 가을철 인생사진을 남겨줄 단풍 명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에 위치한 덕수궁 돌담길입니다. 워낙 유명한 장소죠. 고풍스러운 고전의 느낌과 함께 현대적 미가 어우러진 장소로 다양한 재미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일상의 고단함을 달래러 잠시 다녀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충북 단양에 위치한 보발재입니다. 이곳은 굽이진 단풍길로 유명한데요. 구불구불한 도로를 따라 계곡길 구인사로를 따라오르면 남한강과 소백산 자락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풍경이 끊임없이 펼쳐집니다. 울긋불긋한 단풍도 좋지만 가을의 정취를 한껏 담아내는 또 다른 가을나무가 있습니다. 바로 은행나무인데요. 경북 경주에 위치한 통일전은 시원하게 내어진 직선도로 양옆으로 샛노란 은행나무가 늘어서 있습니다. 노란 빛깔이 주는 밝은 기운을 느끼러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몸과 마음도 피곤한 요즘 가을 분위기를 느끼러 다녀와 보시면 어떨까요? 물론 이곳들은 드라이브 스루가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안전에 대한 부담도 조금은 덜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